아, 우리 양구에 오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유입니다.
너무 공기 좋고
아,
너무 좋아요.
날씨도 좋고요.
예,
여기 계신 분들도 좋고요.
너무 멋져요.
예, 완벽합니다, 오늘.
함성 소리, 박수 뭐 이런 거.
예. 아, 완벽합니다. 예.
네, 기본이 유치원 때부터 제식 훈련을 받습니다.
네.
그래서 함성이 달라요.
역시 훈련이 중요한 거죠.
기운 복근으로 하잖아요.
예. 아, 뭐, 장난 아닙니다.
예. 아니 근데 우리 신유 씨가 줄리엣 부르는데 아, 너무 끼부리는 거 아닙니까?
네. 아,
줄리엣, 아, 너무 멋있는데.
예, 그, 이제 나이가 이제 사십이 넘어 살라니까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재밌어요.
예. 네. 스타일 멋지죠? 아, 정말 제일 젠틀한 사람이고요. 그야말로 뭐 귀공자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분입니다. 아, 정말 이런 첫 무대 신유 씨가 꾸며 주셨는데 이대로 못 보내죠. 앵콜 세 번 시작!
시계바늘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해주세요.